이번에는 collection framework에서의 lambda expression 활용을 실습해보기 위해서 리스트 클래스에서 제공하는 replaceAll 이라는 method, 리스트의 각 instance를 operator를 통해 교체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ArrayList 1, 2, 3, 4, 5에 대해서요. 한번 교체를 해볼까요? ArrayList는 리스트로 불릴 수 있으니까 그 안에 replaceAll이라는 unary operator를 받아서 교체를 하는 method를 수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. Unary operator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Unary operator. Unary operator integer에 대해서 t를 받아서 반환을 해줄게요. 교체하려는 값 한번 1씩 늘려보겠습니다. Return t plus 1. 네, 1 증가시켜서 반환을 해봅니다. 그렇게 되면 우리는 리스트가 2, 3, 4, 5, 6으로 변한 것을 기대할 수 있을 텐데요. 네, 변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이를 lambda expression으로 바꿔보면 단일 값을 받아서 그대로 반환을 하죠. 그래서 t를 받아서 t 플러스 1을 반환합니다. 네, 훨씬 더 편하게 구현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.